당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보안복을 입은 남자가 역구내 방송 스피커 옆에서 소리쳤다. 그는 이미 얼굴이 상기된 채 문가영을 노려보고 있었다. 모르는 척하지 말고 당장 나가세. 이런 장소에 당신이 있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의 거친 목소리에 주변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말을 멈추고 고개를 돌렸다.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 문가영은 당혹스러운 표정으로 물러서지 않고 응수했다. 표도 다 끊었고 줄도 선대로 섰고 금지 물품도 없는지 보안검사까지 받았어요. 근데 갑자기 왜 이러시는 건가요? 왜 이러냐고. 당신 대체 내가 누군지 알아? 보안원은 자기 이름이 적힌 배지를 손가락으로 탁탁 치면서 비웃었다. 내가 이 역에서 얼마나 오래 일했는지 아나? 이쯤 되면 나도 알아볼 건 알아보고 적절한 조치를 취해줄 의무가 있어. 적절한 조치라니. 저도 시민이고 여기서 기차를 탈 권리가 있어요. 정당한 이유 없이 저를 내쫓을 권한이 없으시잖아요. 문가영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는 결의가 엿보였다. 순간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아니, 저 사람 배우 문가영 아니야? 방금도 드라마 촬영 소식 들었는데 무슨 일이지? 몇몇이 스마트폰을 꺼내며 촬영 버튼을 누르는 소리가 났다. 그냥 내쫓지 않으면 안 돼요? 이건 심하잖아. 어떤 20대 청년이 살짝 다가와 친구에게 속삭였다. 친구는 고개를 끄덕이며 휴대폰 카메라를 그녀에게로 향했다. 그녀가 유명인이라고 해서 이렇게 막 대하는 게 맞나? 한 중년 여성도 옆 사람에게 작게 투덜거렸다. 세상에, 저렇게 노골적으로 모욕당하다니. 아무리 보안 요원이라도 저건 좀 심해 보이는데. 역 안 분위기는 확실히 긴장으로 가득 찼다. 갑자기 사람들이 쏟아져 들어오던 플랫폼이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김이 서린 유리벽 밖으로는 겨울 칼바람이 불어닥쳤고 그 차가운 기운처럼 공기는 날카롭게 가라앉아 있었다. 이거 녹화하고 있어요? 제대로 찍어두세. 이런 장면은 다들 봐야 해요. 옆에서 한 대학생이 친구를 툭툭 치며 말했다. 나도 찍을게. 이건 좀 이상하잖아. 그러자 다른 이도 화답했다. 맞아. 이럴 땐 기록이 남아야 하니까 그래야 나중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히 알 수 있어. 문가영은 아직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한 채 주변을 둘러봤다. 저 여기 계신 분들 혹시 제가 뭘 잘못했는지 아시는 분 있어요? 저는 그냥 제 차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을 뿐인데 무작정 나가라니까 너무 황당해요. 사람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고개를 저었다.
한 30대 남성이 작게 중얼거렸다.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저기 보안원이 갑자기 소리치기 전까지 별다른 불미스러운 상황은 없었는데. 그러나 보안원은 여전히 적대적인 태도로 그녀를 몰아세웠다. 나도 일하려면, 그리고 역의 질서를 위해서 필요한 걸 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요. 안 그럼 내가 문책을 당할 수도 있고, 당신 같은 유명인이 이 주변에서 소란이라도 피우면 책임은 전부 내가 뒤집어 써야 하는 거 안 보이소? 소란이라니요. 전 그냥 대기실에서 기다렸을 뿐이에요. 문가영은 억울함에 눈을 깜빡였다. 제가 언제 시끄럽게 떠들거나 무단으로 촬영을 했나요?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 그때 어느 나이 지긋한 역무원이 보안원에게 다가왔다. 정 대리님, 무슨 일입니까? 아까부터 큰 소리가 들리던데. 저분이 문제를 일으켰어요. 특별히 문제라기보다, 뭐랄까, 이분은 여기 앉아있을 자격이 없다고 느꼈습. 우리가 관리 대상 목록을 확인해 봐야 하는데, 어쨌든 지금은 나가주셔야 해요. 관리 대상? 전혀 말이 안 되네요. 역무원은 부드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보안원을 나무랐다. 우리 역에서 관리 대상자는 절도나 위험 물품 소지자 혹은 특정 사고 이력이 있는 분들이에요. 지금 당장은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만. 문가영은 고개를 끄덕이며 역무원에게 호소했다. 저 안에 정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만약 의심스럽다면 제 소지품을 다시 확인해 보셔도 좋아요. 역무원은 머뭇거리며 그녀를 곁눈질했다. 저기 혹시 배우 문가영 씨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제가 촬영 때문에 지방을 오가느라 기차를 자주 타는데 오늘은 일정이 조금 미뤄져서 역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보안원은 그녀의 말을 듣고서 비웃듯 코웃음 쳤다. 그럼 더 조심했어야지. 유명인이면 뭐야. 괜히 소문 퍼지면 여기 시끄러워지기만 하지. 이런데 오면 팬이 몰려들까봐 우리도 불편하다고. 이해하에 못할 말씀이네요. 문가영은 적막함이 감도는 플랫폼을 둘러보며 크게 한숨을 내쉬었다. 이 근처에 아무도 몰려오지도 않았고 저는 그냥 편히 기차를 타려고 했을 뿐이에요. 한 고등학생쯤 되어 보이는 소년이 엄마 곁에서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 나 저 배우 알아. TV에서 봤어. 왜 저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야? 이상해. 엄마로 보이는 여성도 같은 마음인지 아들을 달래면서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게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네. 누군가 바로 잡아야 하는 거 아니야. 역무원은 더 이상 사태를 방치할 수 없다는 듯 보안원에게 다시 물었다. 정확한 이유를 설명하세. 이건 누가 봐도 이상한 상황인데.
보안원은 살짝 목소리를 낮추었지만 여전히 거만한 태도를 지우지 않았다. 내 직감에는 뭔가 석연치 않아요. 아무튼 지금은 다른 분들 이용에 방해되니까 당장 나가달라고. 그게 여기 규칙입니다. 문가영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 눈물을 삼키며 빠르게 말을 덧붙였다. 어떤 규칙이죠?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규칙 때문에 도대체 왜 쫓겨나야 하죠? 주변에서 여러 목소리가 겹쳐 들렸다. 보안원님, 이건 말이 안 돼요. 이 역이 원래 이렇게 불친절했나? 문가영 씨, 괜찮으세요? 이대로 내보내면 역 이미지도 안 좋아질 텐데. 그 순간 플랫폼 중앙 스피커에서 안내 방송이 나왔다. 곧 KTX 행 열차가 도착할 예정입니. 탑승객 여러분은 미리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오히려 안내 방송이 상황을 더 부각시키는 것 같았다. 발소리를 죽이며 근처를 지나가던 승객들마저 호기심에 멈춰섰다. 아니, 저게 뭔 소란이지? 유명인이라는데? 뭔가 말도 안 되는 트러블인가 봐. 역무원은 결국 한숨을 푹 쉬고 보안원에게 더 이상 크게 만들면 곤란하니까 일단 진정하고 사무실로 가시죠. 그리고 문가영 씨, 잠시 기다려주세요. 제가 이 문제를 바로 잡을게요. 하고 제안했다. 그런데 보안원은 여전히 뒤로 물러날 생각이 없었다. 내가 그동안 이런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겉으로는 얌전한 척하면서 뒤에서는 어떤 민원을 넣을지 몰라. 이쯤에서 그냥 내보내는 게 상책이라고요. 문가영은 끝까지 떨리는 목소리로 대응했다. 저는 민원이라도 법적인 대응이라도 할 준비가 돼 있어요. 부당하게 대우받을 이유가 없으니까요. 저에게 공식적으로 뭘 잘못했다고 통보해 주든지 아니면 더 이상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갑자기 한 50대 남성이 큰 소리로 끼어들었다. 저도 예전에 서울역에서 비슷한 일을 당했어요. 제 차표에 문제가 없는데도 보안 요원이 표가 위조됐는지 확인해야 한다며 저를 끌고 가려 했죠. 결국 다른 직원이 와서 풀어줬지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자 옆에 있던 여성도 거들었다. 저도 역에서 애매한 이유로 불려간 적 있어요. 그때도 왜 그러는지 설명을 안 해주고 그냥 원칙이니 따라라는 말만 했거든요. 이거 역 전체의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보안원의 얼굴이 점점 굳어갔다. 당신들 상황 모르면 함부로 끼어들지 마세. 내가 악의로 이러는 게 아니잖아. 여기 규칙이 있고 내가 맡은 바를 하는 것뿐이라고. 그러자 군중 속에서 이의를 제기하는 목소리가 더 커졌다. 규칙이 뭔지 알려달라고 하는데도 설명 안 하잖아요.
이건 그냥 권력 남용처럼 보이는데요. 사람 가려가며 태도가 달라지는 건 문제죠. 문가영은 이 모든 이야기를 들으며 한순간의 침묵 후 강단 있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 그냥 법정까지 갈 생각이 있습. 잘못한 게 없는데 쫓겨날 순 없어요. 제 일이기도 하지만 많은 분들이 비슷한 일을 겪었다고 하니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네요. 주위가 술렁이기 시작했다. 법정까지라니 정말 대단하네. 이 기회에 제대로 밝혀지면 좋겠어요. 연예인이라 해도 똑같이 시민이니까 권리를 존중받아야 하지 않나. 그러나 보안원은 마지막까지 기세가 등등했다. 하, 법정? 웃기네. 유명인이라면 이런 소송 하나쯤은 즐기겠지. 좋습니다. 어디 해볼 테면 해보세. 그 대신 내가 이렇게까지 조치한 이유가 있다고 말할 겁니다. 문가영은 최대한 차분히 눈물을 삼키며 그럼 제 변호사와 상의해서 다시 연락드릴게요 라고 말하곤 결국 그 자리를 떠났다. 사람들이 길을 터주며 그녀에게 격려의 말을 건넸다. 힘내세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돼요. 저희도 증언할게요. 다음 날 뉴스 기사와 SNS에는 문가영 역에서 쫓겨나다라는 소문이 빠른 속도로 퍼졌다. 어처구니 없는 일, 유명인 차별, 정당한 이유 없이 쫓아낸 보안원, 역측은 해명하라. 같은 글이 줄을 이었다. 며칠 뒤 역 사무실에서는 사건 관련 내부 회의가 열렸다. 역장, 보안 책임자, 그리고 법무 담당도 함께 모여 분위기는 심상치 않았다. 이게 그냥 넘어갈 사안이 아니에요. 이미 시민들 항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역장은 심각한 표정으로 보안 책임자를 바라봤다. 문가영 씨 측에서 공식 문제 제기를 했다고 들었습. 막대한 이미지 타격과 함께 손해배상 청구 소송까지 가능하다고 하네요. 법무 담당자가 서류를 휙휙 넘기며 말했다. 정 대리는 뭐라고 해명하던가요? 역장이 물었다. 늘 하던 대로 규정, 운운하고 있습. 그러나 그런 규정은 없어요. 우리가 파악한 바로는 단지 개인적 불신이나 편견에 의한 조치였다는 게 가장 합리적인 추론입니다. 아, 결국 그 사람이 자기 지위를 이용해 횡포를 부렸다는 얘기군요. 역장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이러다 법원에서 큰 벌금을 물게 되거나 더 심각한 문제로 번지면 어쩌죠. 한편 문가영 측도 본격적으로 움직였다. 로펌 사무실에서 그녀는 변호인과 마주 앉아 있었다. 변호사가 진지하게 말했다. 이 사건 공론화시키면 큰 파급 효과가 있을 겁니. 다른 시민들 제보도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 제가 유명인이라 이런 일이 더 주목받을 수 있다는 점도 알지만 그만큼 제 목소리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의미가 있잖아요. 문가영은 굳은 표정으로 결의를 다졌다. 그렇다면 공식적으로 역과 그 보안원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와 위법 행위에 대한 책임을 묻는 소송을 진행하겠습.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증거를 정리하고 목격자 진술을 확보해둘게요. 저야 감사하죠. 정말 마음고생이 심했는데 제 권리를 지키고 싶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숙이며 작게 웃었다. 띠도 이게 저 같은 사람이 아니라도 어디서나 정당한 대우를 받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후로도 방송사와 인터넷 매체들은 역측과 보안원에게 끊임없이 해명을 요구했다. 보안원은 처음에는 자신이 정당한 업무 수행을 했다고 강경하게 주장했으나 증거 영상과 다수의 목격자 증언이 공개되면서 입지가 흔들렸다. 생각보다 일이 크게 번졌는데 어떻게 수습하죠? 그가 상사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돌아오는 말은 차가웠다. 네가 알아서 해. 역 전체에 피해주지 말고. 결국 사건은 법정으로 갔다. 재판정 문이 열리고 문가영이 들어서자 탄식 섞인 웅성거림이 교차했다. 정말 재판까지 왔네. 유명 배우가 이렇게까지 하는 건 흔치 않은 일인데. 역측이랑 보안원이 대체 무슨 생각이었지? 재판은 다수의 증언과 영상 자료로 인해 빠른 진행을 보였다. 피고 측 보안원이 특정한 내부 규정도 없이 직감에 의해 원고를 내쫓으려 했고, 이 과정에서 원고가 큰 심적 물리적 피해를 입었다 라는 원고 측 주장이 주를 이뤘다. 이에 대해 보안원 측 변호사는 안전 우려가 있었고 공공질서를 위해 불가피했다고 주장했지만 명확한 근거가 없었다. 그럼 공공질서를 위해 왜 문가영 씨를 특정해 내보내려고 했는지 설명해 주시죠. 원고 변호사가 따지듯 물었다. 보안원은 우물쭈물하다가 유명인이니까 팬들 몰려서 소란이 날까봐, 그리고 혹시라도 사건 사고가 생기면 제가 책임을 져야 해서 라고 답했다. 그건 단지 개인적인 추측이죠. 실제로 사건이나 문제가 발생한 적이 전혀 없었는데도 말입니다. 변호사가 재차 묻자 보안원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 과정에서 역무원들과 다른 목격자들의 일치된 증언이 이어졌다. 그날 역 안은 비교적 한산했고 문가영 씨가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다는 걸 저도 봤습니다. 민폐를 끼치거나 소란스러운 행동이 전혀 없었어요. 일방적인 퇴장을 요구하는 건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보안원은 법정에서 한껏 주눅든 모습으로 앉아 있었다. 재판부의 판단은 명확했다. 피고 보안원과 역측은 정당한 이유 없이 시민의 권리를 침해했고 원고에게 심각한 정신적 명예적 피해를 입혔다. 또한 평등한 서비스 이용을 보장받아야 할 권리를 유명인이라는 이유로 배제한 것은 명백한 과잉 조치이자 차별로 보인다.
선고 결과 역측과 보안원은 문가영에게 손해배상금을 지급해야 했고, 더불어 해당 역 및 전국 주요 역에서 보안 시스템과 내부 규정 재정비를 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다. 재판이 끝난 뒤 역장을 비롯한 관리 책임자들은 곧바로 새로운 매뉴얼 마련에 착수했다. 재발 방지를 위해서라도 정확한 매뉴얼과 직원 교육이 필수적이니 누구나 정당하게 역을 이용할 수 있도록 바꿔야 해요. 그 무렵 기자들이 법정 복도에 몰려들었다. 문가영 씨, 이번 승소 소감 한 말씀만 해주세요. 역 이용객들의 대우가 달라질 거라 기대하시나요? 문가영은 조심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제가 특별히 대단한 일을 한 건 아니에요. 다만 저 같은 피해가 반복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나섰습. 모든 사람이 공평하게 대우받을 권리가 있고 역에서는 보안이 필요한 만큼 합리적인 절차를 통해 일해야 하죠. 이번 일을 계기로 많은 변화가 있길 바랍니다. 그때 밀려나듯 걸어나온 보안원은 굳은 얼굴로 서 있었다. 저 할 말이 있습니다. 그는 마이크를 피하려다 이내 결심한 듯 입을 열었다. 이번 일로 많은 분에게 불편함을 끼쳤고 제 판단에 오류가 있었다는 걸 인정합니. 잘못했습. 규정도 명확히 숙지하지 않은 채 안일한 생각으로 사람을 내쫓으려 했습니다. 뜻밖의 사과에 기자들마저 일순 정적이 감돌았다. 그럼 앞으로 이제서 어떻게 하실 생각인가요? 한 기자가 날카롭게 물었다. 보안원은 침을 삼키며 말했다. 역이나 상부 지시만 탓할 게 아니라 저 스스로 반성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문가영 씨께도 직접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잠시 뒤 그와 마주선 문가영, 그녀는 조금 흔들리는 듯 보였지만 차분히 대답했다. 진심으로 후회하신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변화라 믿을게요. 그리고 다시는 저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현장에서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 개인의 실수였다고만 치부하기보다는 함께 시스템을 개선해 나가는 게 중요하겠죠. 주변에서 지켜보던 사람들, 특히 시민들이 작은 박수를 보냈다. 그래, 이런 계기로 제도가 바뀔 수 있다면 다행이죠. 저 사람이 솔직히 사과하는 모습도 보기 드물긴 해. 며칠 후 역 구내에서 새롭게 시행된 정책 관련 안내방송이 흘러나왔다. 안녕하십니까, 승객 여러분. 본 역에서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보안 및 안내 절차가 개선되었습. 어떠한 경우에도 명확한 이유 없이 승객을 내보낼 수 없으며 필요시 정식 문서 또는 고지 절차를 거쳐 안내해드립니다.
대합실 스크린에도 공정 이용 지침 시행 안내, 모든 승객이 동등하게 대우받고 합당한 근거 없이 출입 제한을 당하지 않습. 문의 사항이나 문제가 있을 경우 즉시 신고해 주십시오라는 문구가 떠 있었다. 역무원들 역시 바빠졌다. 이번 주부터 새 지침 교육한다고 하던데 제대로 익히지 않으면 큰일이래. 네, 저희도 매뉴얼 숙지하고 시험 본다더군요. 이전처럼 막무가내로 대응하다간 곤란해질 거예요. 승객들도 달라진 분위기를 체감했다. 한 중년 남성은 표 검사 직원에게 예전에는 좀 차별적인 시선이 느껴졌는데 요새는 제대로 설명도 잘 해주고 왠지 친절해진 것 같네요. 라고 말했다. 직원은 웃으며 저희도 노력 중입니 불편하시면 언제든 말씀 주세요. 하고 대답했다. SNS에서도 역의 변화가 화제가 되었다. 이제 역 보안이 좀 더 합리적으로 바뀐 듯. 불필요한 폭언 같은 건 사라졌더라. 문가영이 진짜 한 건 했네. 이런 긍정적 변화를 끌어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과 보안원이 받은 비난이 사라진 건 아니었다. 몇몇은 개인의 잘못으로 역 전체가 욕먹는 건 안 됐지만 그래도 실수는 실수라는 의견을 올렸고 다른 이들은 유명인이어서 이만큼 이슈가 된 거지 일반인들은 계속 이런 일을 당해왔다 라고 지적했다. 문가영은 또 다른 언론 인터뷰에서 조심스러운 미소로 말했다. 사실 저도 처음에는 분하고 억울했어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 사건으로 더 많은 사람이 문제를 인지하고 제도가 개선되었다는 데 의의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었고 많은 분이 함께 목소리를 내주셨잖아요. 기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다. 이번 일로 문가영 씨도 힘들었을 것 같은데 혹시 배우 생활에 영향이 있진 않았나요? 그녀는 눈빛에 희미한 결의를 담으며 답했다. 힘들었죠. 하지만 제가 연예인인 것과 상관없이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당연한 권리를 찾은 거니까요. 유명인이라도 혜택을 누릴 수도 있지만 불합리한 상황에서는 똑같이 피해를 볼 수 있잖아요. 오히려 이번 일을 통해 뭘 할 수 있는지 배웠습. 그리고 앞으로도 제 목소리가 필요한 일이 있다면 주저하지 않을 거예요. 며칠 뒤 역무원들의 단체 교육 현장에 문가영이 깜짝 방문했다. 역측의 초청으로 직접 개선된 지침에 대해 간단히 코멘트를 해달라는 요청을 받은 것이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역에 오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녀가 미소를 지으며 말하자 직원들은 어색한 웃음을 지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저희도 역으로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역장이 고개를 숙이며 말을 이었다. 문가영 씨 정말 죄송합니. 그리고 이곳을 이용하는 모든 분께 공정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 혹시 직원들이 더 나은 방향으로 일할 수 있도록 조언해 주실 점이 있을까요?
제 입장에서 조언이라기보다는 단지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누군가를 의심하거나 불안해하기 이전에 먼저 상황을 확인하고 소통하면 좋겠다는 거예요. 물론 위급 상황을 대비하는 건 중요하지만 모든 승객을 잠재적 위협으로 보는 건 옳지 않잖아요. 특히 정당한 이유 없이 누군가를 배제하면 그 사람에게 엄청난 상처가 된다는 걸 알았으면 합니다. 그녀가 말하자 교육장에 있던 직원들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저희도 참회하고 있고 앞으로 실수를 줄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몇몇 직원이 작은 목소리로 사과를 표하기도 했다. 그날 이후 역장은 공지문을 발표하며 공식 사과와 함께 새 지침 시행 소식을 전했다. 무분별한 배제나 폭언은 용납될 수 없으며 모든 절차는 투명하게 진행하겠습 이로써 승객 여러분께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다짐합니다. TV 뉴스에선 이를 보도하며 문가영 씨의 승소로 인해 주요 역들의 보안 지침이 전면 재정비되고 향후 표준화 매뉴얼이 전국적으로 도입될 예정입니 불합리한 대우를 받은 승객을 위한 신고 절차도 간소화됩니다. 라고 전했다. 한편 보안원 정 대리는 중징계를 받고 한동안 직무 정지를 당했다. 그러나 그는 그 후로도 교육 세미나에 참석해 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제도뿐만 아니라 개인의 인식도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그의 태도 변화에 대해 역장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변화하느냐가 관건이죠. 기차역 곳곳에는 공정 이용, 함께 만드는 안전한 공간이라는 표어가 걸렸고 플랫폼을 지나는 사람들의 발걸음도 한결 편안해 보였다. 새 원칙이 시행된 후로 불만이 급감했다는 통계가 나오면서 역 관계자들은 서로 그렇게 어렵지도 않았는데 왜 진작 안 했을까 하는 반성 섞인 농담을 주고받았다. 몇 달 후 문가영은 다른 일정을 위해 또다시 같은 역을 찾았다. 이번에는 전혀 달랐다. 매표소에 줄을 서 있는 그녀에게 역무원이 정중하게 다가왔다. 안녕하세요. 불편하신 점 없으신가요? 그녀는 웃으며 아니요, 편하게 잘 이용하고 있어요. 라고 대답했다. 역무원은 고개를 숙이며 언제든 말씀 주십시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말했다. 승강장으로 이동하는 에스컬레이터 위에서 시민들이 그녀를 알아보고 수군거렸지만 이번에는 사뭇 다른 말들이 들렸다. 저 사람, 저번에 그 사건 이슈로 뉴스에 나오던데 정말 대단하네. 덕분에 역도 바뀌고 전국이 달라졌다고 하잖아. 맞아. 오늘 아침에 또 규정 안내방송 나오던데 예전이랑 다르더라.
문가영은 작게 미소 지으며 생각했다. 작은 마찰이 결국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주었구나. 힘들었지만 가치 있는 일이었어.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밝게 인사하며 플랫폼을 걸어나갔다. 그때 그녀를 알아본 한 중년 여성이 다가와 조용히 말을 건넸다. 저 용기 내주셔서 고맙습. 정말 감사해요. 문가영은 살짝 고개를 숙이고 웃었다. 그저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같은 시민으로서 다들 당연히 평등하게 대우받아야 하니까요. 앞으로도 불공정한 상황이 있다면 꼭 목소리를 내주세. 저만의 힘으론 부족하지만 많은 사람이 함께해 주시면 진짜 바뀔 수 있거든요. 여성이 고마워서 계속 허리를 숙여 인사하자 주위에서 몇몇이 함께 미소 지었다. 세상도 조금씩 나아가겠죠? 당연하죠. 이걸 계기로 더 많은 변화가 이어질 거예요. 그렇게 주변에 있던 승객들이 작은 대화를 나누다가 곧 도착한다는 안내방송에 따라 각자 탑승구로 이동했다. 그러면서도 몇몇은 서로에게 말하길, 이 이야기는 널리 알려야 해. 혹시 다른 곳에서도 비슷한 일을 겪는 사람이 있을 테니. 그렇지, 이제 시스템이 변화하면 더 이상 겁낼 필요가 없잖아. 서로 도울 수 있으면 좋겠다. 마침내 기차가 플랫폼에 부드럽게 들어오자 문가영은 조용히 자리로 걸어갔다. 어깨를 딱 펴고 밝은 얼굴로 탑승구를 지나면서 마지막으로 옆 사람에게 인사를 건넸다. 안전한 여행 되세요. 그 사람도 미소 지으며 답했다. 좋은 하루 되세. 그리고 감사합니다. 그렇게 문의가 닫히고 기차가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창밖으로 보이는 역 내부에는 차별 없는 공정 이용, 모두의 권리를 지켜드립니다. 라는 현수막이 바람에 살짝 흔들리고 있었다. 그 모습을 지켜보며 그녀는 속으로 작은 다짐을 되뇌었다. 이제 시작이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한 걸음 내디뎠다고 믿고 싶다. 역 내부에는 여전히 많은 사람이 분주히 오가고 있었다. 하지만 이전과 달리 보안원과 직원들이 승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예의를 갖춰 차근차근 설명해주고 안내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다. 그 광경을 지켜본 한 젊은 승객이 휴대폰을 꺼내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 역 분위기가 달라졌어. 여기서 벌어진 일 덕분이래. 아무튼 우리도 이런 변화에 힘을 더해야 하지 않을까? 메시지를 보낸 그 젊은이는 문가영이 싸워준 일이 곧 자신들의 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느끼며 살짝 미소 지었다. 그리고 다음번에도 다른 사람이 부당한 처우를 당하면 자신도 카메라를 켜고 목소리를 낼 수 있으리라 마음먹었다.
역 구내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안내방송이 마지막으로 들려왔다. 승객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 앞으로도 지속적인 개선을 통해 누구나 이용하기 편리한 역을 만들겠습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그 목소리를 들으면서 변화된 풍경을 서로 사진으로 찍거나 SNS에 공유하며 하나둘 떠나갔다. 그리고 그 하루의 장면은 많은 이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만한 희망의 증거가 되었다. 모두의 작은 관심이 모여 결국 커다란 변화를 만들어낸 것이다. 문가영이 기차에 몸을 실은 채 멀어지는 풍경을 바라보며 다짐한 그 마음처럼 앞으로도 부당함을 마주했을 때 결코 침묵하지 않는 사람들이 이 세상을 조금씩 바꿔갈 것이다. 이 이야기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겠죠. 누군가 플랫폼에서 남긴 한마디가 바람에 실려 울려 퍼졌다. 앞으로도 우린 지켜볼 거야. 그리고 필요한 순간에 행동해야지. 다른 이도 힘주어 대답했다. 응, 그래. 너도 나도 다 같이. 그렇게 사람들은 각자의 자리로 흩어졌지만 이 사건의 파급 효과는 계속 이어졌다. 다음 날 새벽 역 홈페이지에는 신규 지침 시행 안내란에 이런 문구가 떴다. 어떤 이도 부당하게 내쫓기지 않는 함께 안전한 역을 만들겠습. 내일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세요. Then.